안녕하세요, 아리아입니다. 저 몇 달 전에 교정기 뗐어요. 이제 거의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저 한 7,000불 넘게 썼는데 꽤 만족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자리에 앉은 이유는 생각보다 제 농장 후기를 봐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고 응원 댓글도 정말 많아가지고 제가 하나씩 읽을 때마다 감동을 받아서 감사한 마음에 두 번째 영상을 만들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해볼게요. 오늘은 돈 얘기는 웬만하면 안 할 거라서 혹시 제가 2년 반 동안 바나나 농장에서 얼마나 벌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나나 농장에 일하면서 농장주가 정말 너무하다고 느낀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장대비가 쏟아지는 때에 우비도 안 주고 필드에서 사람들한테 일을 시킨 거였어요. 마리바에는 1년에 2주 정도 정말 비가 무섭게 몰아치는 시기가 있어요. 저는 다행히 쉐드에서 일을 해가지고 비가 오나 안 오나 크게 걱정할 거는 없었는데요. 비가 정말 미친 듯이 쏟아지는데 우비도 안 주고 계속 bagging을 시키더라고요. 근데 농장주랑 매니저들은 다 아주 튼튼한 우비를 입고 일을 했었어요. 쉬는 시간이 중간에 2번 있거든요. 근데 비를 쫄딱 맞아가지고 물에 빠진 생쥐꼴 마냥 돌아와가지고 덜덜 떨면서 밥을 먹는데 얼마나 안쓰러웠는지 정말 만약 제 남자친구가 그러고 있었다면 저는 정말 화가 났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희한한 거는 한 번 비를 그렇게 호되게 맞으면 저 같으면 그날 바로 타겟 가서 우비를 살 텐데 다들 그냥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백을 찢어가지고 우비처럼 만들어서 입고 일을 하더라고요. 남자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쉬는 시간에는 쉐드, 필드 할 것 없이 모두가 같은 장소에 앉아 밥을 먹는데요. 사람은 몇십 명인데 전자레인지가 3개인가 5개밖에 없어가지고 쉬는 시간이 끝나면 이제 밥을 같이 먹는 그룹 중에 한 사람이 종치면은 후딱 들어와가지고 미리 점심을 이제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서 돌리기 시작하고 나머지 도시락은 이제 옆에 놔가지고 줄을 섭니다. 그래도 양심은 있으니까 5개 중에 3개 정도만 이제 넣어놓고 꼭 한국 사람들만 이렇게 해요. 다른 외국인들은 다 각자 것만 넣는데 이제 한국 사람들은 뭔가 우리라는 개념이 있어서 같이 사는 사람들 것도 같이 넣어주고 그래요.
쉬는 시간이 2번 있는데요. 이제 호주나 유럽 사람들은 점심시간에 밥을 먹던데 한국인이나 일본 사람들은 전부 smoko라고 하는 티타임, 첫 번째 쉬는 시간에 밥을 먹었어요. 근무 시간 첫 타임이 3.5시간, 두 번째 시간이 2.5시간, 세 번째가 2시간이니까 첫 번째 타임이 끝나면 거의 그날 일의 반이 끝난 셈이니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첫 쉬는 시간은 딱 밥만 먹으면 끝나고요. 두 번째 쉬는 시간은 이제 간식을 먹거나 저는 보통 엎드려서 잠을 잤어요. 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친구들이랑 수다 떨고 놀 때도 있지만 10분 정도는 꼭 이어폰 한쪽을 들으면서 식탁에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쪽잠을 잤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타임에 막판 스퍼트를 낼 힘이 나거든요. 희한하게 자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다들 핸드폰 하거나 떠들거나, 저는 힘들어 죽겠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안 자고 버티는지 모르겠어요. 농장에 이제 보통 커플이 같이 들어오는 경우는 드물고 이제 보통 남자가 먼저 들어와서 일을 해본 다음에 나중에 좀 할만하다 싶으면 여자친구를 부르는 케이스는 좀 봤어요. 농장에서 여자의 비율이 현저히 낮아가지고 남자들만 사는 집들이 대부분인데 제가 살았던 집은 여자들이 모여있던 집이라 이제 남녀 합쳐 한 10명 정도가 같이 사느라 그중에 당연히 커플도 나왔어요. 그렇다고 이제 연애하는 게 그렇게 흔한 것도 아니었어요. 만나는 사람들은 대부분 예쁘게 만나고 예쁘게 사랑하다가 이제 농장 나갈 때 같이 나가더라고요. 사실 농장에 다들 4, 5개월 정도 있다가 떠나니까 한참 좋을 때 모습만 보여주고 이제 떠나는 것 같아요. 매니저들도 워커들이랑 이제 연애를 할 때도 있고 이쁘게 만나다가 헤어질 때도 있고, 제가 있던 곳은 다 그냥 되게 평범한 사람들이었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는데 좀 다른 곳 얘기를 들어보면 심각한 것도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런 건 우리가 각자 알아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있었던 곳은 그냥 정상이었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제가 일하면서 직접 대면하는 보스는 농장주, 이제 오지 슈퍼바이저, 한국 매니저, 이제 한국 회사 사장님 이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근데 이 모든 분들이 저한테 불만 하나 말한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아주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5분 거리에 이제 옆집에 사는 남자들은 이제 같이 사는 슈바 때문에 스트레스가 진짜 이만저만 아닌 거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복불복인 것 같아요. 쉐드에서 저는 이제 주로 바나나 패킹을 했는데요. 일하는 내내 같은 자리에 서서 일하기 때문에 집에 오면 다리가 붓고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매일 압박 스타킹을 신고 일을 했는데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할 때 비품으로 받은 거라서 의료용품 파는 데 가면은 한 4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농장에서 제가 이제 누구랑 싸워본 적은 없는데 일을 하다 보면 이제 동료들끼리 싸우는 모습도 심심찮게 봅니다. 한 번은 30대 여자분 한 명이 20대 여자분 한 명을 깨워가지고 이제 새벽에 싸우는 바람에 그 집에 자고 있었던 사람들 전부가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저는 잠을 되게 깊게 자는 편이어가지고 저 혼자만 세상 모르고 자고 있었어요. 자초지종을 간단히 말하면 여자들이 하는 일 중에 클립 시트라는 잔업이 있어요. 제가 할 때는 이게 인센티브제라서 하는 만큼 돈을 받았어요. 이제 30대 언니가 돈을 더 받으려고 개수를 이제 속인 거예요. 사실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다 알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제 정직하게 일을 하고 이제 개수를 적는데 똑같은 일을 하고도 누구는 돈을 덜 받아가면 이제 같은 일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언니는 자기가 속인 것에 부끄러워하기는커녕 동생이 자기의 안 좋은 얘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하고 다닌 게 화가 났었나 봐요. 아니 왜 알지 못하는데 뒤에서 욕을 하고 다니냐고 이제 오밤중에 자는 사람을 깨워가지고 소란을 피운 거예요. 아무리 20대 동생이 자신 안 좋은 소문을 퍼뜨렸다고 해도 다음날 아침이나 이제 낮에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무 죄 없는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피해를 주는 걸 보면 그 언니의 인성에 약간 의심이 가죠. 근데 꼭 이 일이 아니더라도 이미 그 언니의 평판은 다른 일로도 많이 안 좋아가지고 마지막에 떠날 때 챙겨주는 사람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한 사람 많이 봤어요. 일할 때 이제 신는 장화를 주는 곳이 있고 안 주는 곳이 있는데요. 저는 장화를 끝까지 안 사고 농장이 바뀔 때에도 늘 제공해주는 장화를 신었어요. 이제 새 장화는 비싸서 제 돈 주고 사기가 좀 아까웠어요. 근데 제공받은 장화는 당연히 다른 누군가가 신던 신발일 텐데 그래도 개의치 않고 신었어요. 장화는 이제 바닥이 얇아가지고 양말을 2개 신어도 발이 되게 아팠어요. 일을 하다가 이제 수조에서 흘려나온 물이 이제 신발 장화 속에 들어가가지고 계속 고인 채로 일을 계속 한 적이 좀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발이 이제 퉁퉁 불어가지고 무좀에 걸린 적이 있었어요. <laughs> 진짜 내가 무좀이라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이제 약 바르니까 금방 또 나아가지고 다행이었어요. 필드에서 일하는 남자 이제 3명이 야반도주를 한 일이 있었는데요. 농장주랑 매니저 엿먹으라고 갑자기 notice도 없이 갑자기 떠난 일이 있어요. 원래 한 2주 전에 notice를 내고 deposit을 돌려받고 나가는데 그 사람들은 그 돈을 포기하고 나간 거죠. 얼마나 매니저들이 미우면 그랬을까요? 많은 불만이 있었는데 아마 들어주지 않아서겠죠? 제가 친하진 않아가지고 자세한 얘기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3명이 동시에 빠져서 당장은 일에 차질이 있었지만 또 금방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일은 어찌어찌 다시 잘 돌아가는 듯해 보였어요. 남아있는 사람들의 반응은 와 대박이다 아니면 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저도 굳이 말리거나 함부로 판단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렇게 떠나는 사람이 있어야 관리자들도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게 되고 솔직히 농장일이라는 게 그렇게 하고도 남을 스트레스라. 근데 이미 매니저들도 나간다는 거 알았을 거예요. 굉장히 소문 빠르기 때문에. 제가 있던 곳은 랜덤으로 가끔 약물 테스트도 했어요. 양성 반응이 나오면 대부분 그 자리에서 일을 잘려요. 무슨 교육을 듣고 다시 복귀하는 것도 있던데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 이브인가 당일에는 이제 밤 9시인가 8시 될 때까지 일을 시킨 것 같아요. 배송이 쉬어가지고 미리 앞당겨서 바나나 포장을 하는데 새벽 6시부터 시작한 일을 저녁 늦게까지 하는 건 진짜 최악이었어요. 보통 패킹 하나 만드는데 1분 30초 정도 걸리는데 저녁 7시 넘어가면은 너무 체력이 떨어져서 3분에 겨우 하나 만들었어요. 아무리 이제 몸 관리 열심히 해도 이런 날 하나 때문에 진짜 몸이 다 망가지는 것 같아요. 이제는 무릎이 예전 같지 않아요. 옛날에는 이제 높은 곳에서 막 뛰어내리면 이제 스파이더맨처럼 착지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무릎이 안 좋아서 그렇게 못해요. 바나나가 1년 내내 나는 작물이라 항상 일이 일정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운이 좋으면 한 서너 달 꾸준히 일주일에 40시간을 채우고요. 대부분은 매달 편차가 좀 있어요. 한 2, 3주 엄청 바빠서 50시간을 찍다가도 갑자기 다음 주 20시간을 찍게 된다든지 10시간 찍을 때도 있고, 저 때는 35시간을 채워야지 일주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빨리 세컨 일수를 채우고 나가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이제 매주 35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이제 마음 졸이면서 일을 하게 돼요.
진짜 한두 시간 차이로 35시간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진짜 안타까워요. 근데 일이 많이 없어도 평소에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35시간 채우기는 그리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매니저들이 잔업을 시켜주거든요. 세컨 잡이라고 다른 포지션 일을 가르쳐줍니다. 호주에서는 inspection이라는 게 있어요. 렌트를 해서 사는 사람들은 3개월에 한 번씩 부동산에서 이제 집 상태를 체크하러 오는데 이때 집을 정말 삐까번쩍하게 만들어야 돼서 3개월에 한 번씩 대청소를 하는데 그때 참 많은 불만이 나옵니다. 그냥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집을 다 뒤집어 엎어서 청소를 해야 돼요. 매주 일요일에 당번을 정해서 청소를 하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같이 살기 때문에 금방 지저분해져요. 방이 5개인 집에 10명이 같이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각자 밥을 해먹으려면 진짜 저녁 내내 주방에 쉴 틈이 없어요. Inspection 청소는 바닥 청소는 물론이고 벽까지 닦아야 돼요. 물티슈 들고 벽까지 닦아야 됩니다. 모든 창문의 안팎이랑 실링팬 닦기, 스토브에 찌든 기름때 닦기, 스토브 위에 이제 환풍시키는 네트 청소, 냉장고, 식료품 찬장 청소, garage 쓸고 닦고, 베란다 쓸고 닦고, 화장실 청소, 욕실 청소, 이제 샤워룸, 이 샤워 부스에 유리를 닦는 게 진짜 골칫덩어리인데 온갖 약품을 다 써도 안 지워지는 이 뿌연 유리는 정말 진짜 골칫덩어리예요. 이제 당일날, 이제 inspection 당일날 아침은 이부자리도 정리하고 진짜 한 10명이 동원되면은 한 네다섯, 세네 시간 정도는 청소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inspection 통과 못하면 다시 해야 돼요. 저 농장 생활에서 이 inspection이 제일 싫었어요. 이제 농장 나와서 브리즈번에서 쉐어 살 때는 집주인이 렌트를 한 거면 그냥 제가 쓰는 욕실이랑 방만 간단하게 청소하고 부동산 업자 오는 시간에 2시간만 자리를 비워주면 끝이었어요. 나머지는 다 집주인이 알아서 하는 거죠. 이제 렌트한 사람이 알아서 하는 거죠. 진짜 너무 편한 거 있죠. 그리고 그 집이 자기 집이면 inspection 이런 거 없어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은 이제 언니 자기 집이니까 inspection 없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저 농장에서 왜 그랬을까? 주말에 이 inspection을 위해서 막 세네 시간씩 무급으로 청소를 시킨다고 하면 어떻겠어요? 진짜 당황스럽겠죠. 우리는 이미 쉐어비를 냈는데 왜 우리가 공짜로 집을 필요 이상으로 청소를 해야 되는지 이해 못하겠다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니까 그래도 별 군말 없이 청소를 했던 것 같아요. 같이 사는 이제 일본인 친구들도 불만이 있었지만 이제 말도 잘 안 통하고 그냥 다들 하는 분위기니까 어찌어찌 같이 합니다.
저도 지금은 이게 싫었다고 하지만 그때 할 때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때 매니저가 일 때문에 자리를 비우면은 제가 막 나서서 언니, 오빠들, 동생들 역할 분담해주고 체크해주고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사람들도 제가 나이는 어려도 열심히 했으니까, 그리고 그 집에 오래 살았으니까 되게 군말 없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 매주 금요일에는 일 끝나면 세차도 같이 합니다. 이때도 불만이 좀 나와요. 아니, 차비 매일 5불씩 딱딱 내고 타는데 왜 우리가 세차까지 해야 하느냐 이거죠. 다 맞는 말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매일 타는 차고 괜히 얼굴 붉히기 싫으니까 다들 하는 척 합니다. <laughs> 막상 제대로 된 세차는 두세 명이 다 해요. 근데 10명 보고 한 대 세차하라고 하면은 정말 장비가 없거나 할 게 없어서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사람도 많아요. 다른 집은 차를 관리하고 운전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서 이제 그분들이 세차를 했었는데 나중에 제가 이사간 집은 저희가 다 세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집마다 참 달라요. 제가 농장 생활 중에 식비가 거의 안 들었었던 이유가 점심 저녁 쉐어를 오래 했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집집마다 다를 텐데 농장 생활 처음부터 중반까지 1년 넘게 쉐어를 하는 집에서 살아가지고 각자 한 가지의 집안일을 맡아서 하는 시스템이었어요. 누구는 작업복을 세탁기에 넣고 닫으면 건조기에 널고, 이제 누구는 점심 도시락 만들고 누구는 저녁하고 누구는 바닥 청소 이렇게 하나씩 정해서 하는데, 이제 식사 당번은 보통 집안에 이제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자발적으로 맡아가지고 항상 맛있는 밥을 먹었어요. 이렇게 다 같이 밥을 먹으면 점심 저녁 식비가 일주일에 인당 20불도 안 나와요. 사람 7, 8명이 모이면 진짜 이렇게 많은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어요. 제가 회사는 같았지만 중간에 일하는 농장이 한번 바뀌어서 나중에 이사를 간 집은 쉐어를 안 하는 집이었는데요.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 콜스에 가면은 한 50불에서 70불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쉐어를 안 하는 것도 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식비는 많이 들겠지만 제가 먹고 싶은 거를 그냥 먹고 싶은 시간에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좋았어요. 이거는 영상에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특히 이제 주말 저녁에는 담배 피는 남자분들이 되게 많아요. 베란다나 뒤뜰에 옹기종기 이제 앉아가지고 담배를 피는데 여기서 제가 말한 담배는 그냥 일반 담배가 아니라는 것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이제 몇 번 일본인 친구들이 이제 같이 하자고 권한 적이 있었는데 그런 건 전 딱 질색이라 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딱히 궁금하다는 생각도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무튼 제가 거쳐갔던 농장 쉐어집들은 이 담배를 접하기가 굉장히 쉬워 보였어요. 어디 근처 백패커 같은 데서 잘 사오더라고요. 근데 이걸로 실제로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들 술 마시는 것처럼 즐기다가 피곤하면 자기 방 들어가서 자요. 물론 집에서 실수할 때도 있었겠지만 저는 그 자리에 안 있어가지고 즐거웠는지 어땠는지 잘은 모르겠어요. 같은 집에 살아도 저는 진짜 혼자만의 세계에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들 농장에서는 이제 몸이 힘드니까 공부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저는 농장에 있을 때가 가장 공부할 시간이 많아서 좋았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제가 병원에서 투잡을 뛰어가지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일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바닥에 쓰러져가지고 아, 안 움직이고 이렇게 쉬는 게 너무 이렇게 좋은 거구나 했었어요. 농장은 일 끝나면 3시 반, 4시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 이제 일 끝나고도 자기 전까지 저한테 무려 8시간이 자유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밤 12시에 자도 1시에 자도 무조건 5시 20분에 일어나야 됐기 때문에 이제 몇 시에 자도 상관없었어요. 왜냐면 아무리 피곤해도 모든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분주 준비를 하니까 그 분위기에는 안 일어날 수가 없더라고요. 카불처에 이제 딸기 농장에 간 일본인 친구한테서 들은 얘긴데 그 친구가 그 농장 쉐어집에서 베드버그를 물려온 거예요. 아니, 도대체 집이 얼마나 더러우면 베드버그가 살아? 제가 케언즈 근처 마리바에 있을 때 지낸 집들은 정말 다 좋은 집이었어요. 진짜 새하얀 대리석 바닥에 항상 아일랜드 식탁 주방이 있어서 펼쳐놓고 요리하기 정말 편했어요. 농장에 이제 백패커 소속으로 온 유럽인들은 호스텔이나 백패커에서 사는데 방값은 우리보다 훨씬 높은데 막 주에 200불이었나? 근데 되게 지저분하고 후줄근하고 막 6인실, 8인실 이런 데서 사니까 너무 안 돼 보였어요. 저희 집은 그냥 일반 가정집이어가지고 깨끗하고 좋았거든요. 저는 1인실에서 3인실까지 다양하게 살아봤는데 대부분은 2인실에 140 정도 내고 지냈었어요. 지금은 얼마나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 카지노 가지 마세요. <laughs> 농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이제 카지노에 가가지고 다 탕진하고 오는 여자, 남자들 많이 봤어요. 이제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그분들 속은 말이 아니겠죠. 근데 재미로 조금씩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되게 건전하게. 근데 되게 조절하기 힘들어요.
쉽게 들어온 돈은 쉽게 나가는 법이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잃습니다. 언제 멈춰야 되는지 몰라서요. 그래서 다들 잃을 때까지 하다가 다 잃으면은 멈추는 거예요. 하루 만에 1,000불 딴 사람이 거기서 멈출까요? 10,000불을 딴 사람이 거기서 멈출까요? 통이 더 커져서 더 큰 돈을 따려다가 다 잃습니다. 오늘 당장 1,000불 땄다고 해서 그 돈이 내 돈이 아니에요. 그 판을 평생 떠나야지 제 돈이 됩니다. 내가 떠나야 할 때를 이미 아는 사람은 아마 다른 곳에 에너지를 쏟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는 걸 알고 시작을 안 할 거예요. 농장에 웨이팅한 사람 가끔 봤는데요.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이 웨이팅이 있으면 매니저들도 참 스트레스예요. 회사 사장님은 이제 농장주가 워커들을 갑자기 자를 때가 많으니까 웨이팅을 한두 명씩 두라고 하는데 그 타이밍 잡기가 어디 쉬운가요? 웨이팅이 있는데 일주일, 2주일이 넘어가면은 이제 매니저들도 스트레스예요. 근데 가끔 웨이팅하는 사람들 들어와도 보통은 1, 2주 안에 자리가 정해져서 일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계속 자리가 안 나서 떠나는 사람은 없었어요. 저는 이제 서로 다른 바나나 농장 두 곳에서 일했지만 사실 소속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인 사장님이 운영하는 인력업체였어요. 그래서 아예 다른 작물은 오래 접해보지 못했어요. 아보카도만 한 1, 2주 정도? 그리고 계속 바나나만 했어요. 유튜브에 다른 영상들을 보면 여기저기 옮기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 아니면 저기 가고 여기 일 없어서 다른 데 가고 이러면서 여러 곳에 후기를 남겨주시는데 저는 운 좋게 처음 들어간 곳에서 쭉 꾸준히 한 케이스라 이런 곳은 가지 마세요라고 주의를 드릴 게 없어요. 저는 이제 그만두고 나올 때 사장님이 그동안 고마웠다고 편지랑 봉투에 이제 300불 넣어가지고 선물로 주시고 추석에는 저희 부모님 집에 한우 세트도 보내주셨거든요. 원래 매니저들한테만 이렇게 해주시는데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워커한테 이렇게 해주시는 거 보고 아, 내가 정말 운이 좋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얼마 전에 이제 농장에 있을 때 저랑 같이 방을 썼던 동생한테서 DM이 왔는데요. 언니, 저 우연히 마리바 농장 유튜브에 쳤는데 언니 영상 나와서 봤어요. 이거 제 블로그에 링크 걸어도 돼요? 하는 거예요. 제가 농장에서 만난 사람들은 안 봤으면 했는데 어떻게 또 본 사람이 있네요.
왜냐면 좀 쑥스럽잖아요. 자, 결론은 워홀로 왔으면 농장 생활은 한번 경험 삼아 갔다 올 만한 것 같아요. 우리가 먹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힘든 노동을 거쳐서 우리 상으로 올라왔는지 알게 되면 이제 세상을 보는 시야도 넓어지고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 인생이 더 풍요로워지는 것 같아요. 이제 한 해 한 해 보낼수록 아는 것도 많아지는 만큼 보이는 것도 많아지고 이제 보이는 게 많아지면 좀 가슴 아픈 현실도 같이 보이게 되지만 그에 따라 감사한 마음도 늘어나니까 견딜만 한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댓글 주신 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읽는 동안 너무 행복했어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